이번에는 레이드보다도 훨씬 더 근본적으로 RPG 게임의 기초적인 주제를 하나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레벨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고에서의 포켓몬의 레벨의 경우 본가와는 달리 전투나 8세대부터 추가된 경험치 사탕을 통해서 레벨업을 하지만 포켓몬 고에서는 별의 모래와 강화시키려는 포켓몬의 사탕을 소비해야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본가와는 달리 50레벨까지밖에 레벨업을 못하며 파트너 시스템을 통해서만 51레벨이 가능해집니다. 포켓몬뿐만 아니라 플레이어에게도 레벨이 존재합니다. 플레이어의 레벨의 경우에는 포켓몬 포획과 레이드와 각종 NPC와의 배틀 그리고 여러 리서치에서 등장하는 경험치 보상을 통해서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획득하는 경험치의 경우 행복이알을 통해서 더 많은 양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레벨이 몇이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것이 늘어납니다. 레이드와 같은 기본적인 것부터 포켓스탑 신청과 엑스라지 사탕 입수와 같은 중요한 컨텐츠들 해금 같이 점점 가능해지는 것들이 늘어나니까요. 30레벨 미만일 때 포획하는 포켓몬들은 30레벨 이상일 때 포획하는 포켓몬들과 개체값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플레이어의 레벨을 초과한 레벨업이 불가능하며 30레벨을 넘어서야 제한없는 레벨업이 가능해지며 자연스럽게 50레벨까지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40레벨 이후로 레벨업을 진행하려면 경험치 획득하는 것 외에도 리서치를 완료해야 레벨업이 가능해집니다. 매 레벨업마다 진행해야 하는 데다가 그 과정마저도 가면 갈수록 첩첩산중이다 보니 50레벨 달성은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예상컨대 60레벨까지 만든다면 얼마나 더 어려워질지 두려운 부분입니다. XL의 경우 당연하게도 높은 레벨의 포켓몬을 포획했을 때 일정 확률로 획득이 가능하며 박사에게 보내거나 진화시킬 때 혹은 파트너로 해서 함께 걸을 때 획득이 가능하며 이때도 높은 레벨일 경우 높은 확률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포켓몬고에서 포켓몬을 레벨업 시킬 때 30레벨에서 40레벨, 40레벨에서 50레벨로 가는 과정에서 드는 별이모래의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 무작정 강화하기보다는 별이모래 관리를 신중히 하며 강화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포켓몬 고 레벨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옛날에야 쭉쭉 올랐지만 지금은 오르는 데만 한 세월이 걸리고 있어서 저는 현재 내버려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레벨업에 관한 다른 정보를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